이에요. 일단.
어디 안 좋나요, 몸이?
오, 다쳤나요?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사실.
네. 네, 4쿼터 시작합니다. 4점 차인데
네. 방송중에. 확실히 리딩은 잘해요. 예.
깔끔하죠?
네, 오승훈이 깔끔해요.
야!
아니, 돌파를 줘야 돼요, 오승훈은 사실. 오승훈이 그 3점을 터프제 쏘는 선수는 또 아니거든요.
딱 그냥 하다가 아니 네, 판단이 되게 빠르게 그냥 쏠 때 쏘고 안 쏠 때 안 쏘고 약간
어차피 돌파해도 다 퀵 아웃이어서. 네. 잘생기긴 했네요, 근데.
연예인 같습니다.
네.
와, 잘 줬는데.
아니, TV에는 자주 나오는데 대사가 많지 않더라고요.
아, <laughs> TV 잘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자, 네. 오승훈 잘 봤고요. 방성준 슈터인 것 같은데요.
두 개째.
짧아요.
아, 살짝 빠졌어요.
본인이 알고 있었죠?
오, 네.
자, 아우, 살았고요.
야, 아유, 살살.
자,
아, 자, 조금씩.
아, 박찬웅 다치진 않은 것 같아요.
어휴,
지금 서 있는 거 보니까 오승훈 fadeaway인데, 야,
준비를 하겠죠. 와, 야. 와, 근데 좀 진짜 재간둥이 느낌이 나네요.
네.
이 페이크웨이 하나하나가 괜찮네요.
지금 이제 안정성은 진짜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사고 안 치고.
네.
자, 이제 박찬웅 타이밍입니다. 많이 쉬었죠?
와야죠, 네. 이제 나올 때 됐어요. 나와줘야.
아이솔레이션이에요.
오, 이야!
야, 이진영 좋았는데 정혜민 멀어지는데요.
아, 정혜민, 여기서 어떻게 하시지? 오, 아이고.
아니에요.
네.
멀어져요. 오승훈, 야, 김다운이 센스 있게 뺐어요.
아, 이런 아쉬운 점수.
근데 좀 어려웠어요. <coughs> 송승엽 입장에서.
역동작이었죠. 약간 살짝 뒤쪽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네. 네, 김다운이 딱 수비에 그걸 보고 뺐어요. 자,
자, 6점 차이.
아직 몰라요, 사실.
길기 때문에
네, 배준영.
지금 이제 집중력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쉬운 거 하나하나 누가 더 이제 놓치냐 안 놓치냐
네, 김다운. 케이조도 라인업 좋네요. 이게 딱 주전이네요, 진짜 제가 봐도. 그렇지 않나요?
그런 것 같아. 지금 여기, 야!
네. 아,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오승훈 스핀 무브 박찬웅을 보나요?
오!
잘 아니냐?
야! 밖에 줄 줄 알았는데!
야!
우와, 이랬어.
야!
와, 멋있어요.
박찬웅을 보고 송승엽이의 택배 패스.
네, 와, 진짜 바뀌어질 줄 알았어요.
야! 야! 그 박찬웅 해설위원이 쓴 그 식도 패스.
<laughs> 네.
네.
<laughs> 우와, 그래.
야, 바로 저 패스를 보고 말을 하는 거죠.
와.
잘 섰고요.
와, 좀 밸런스가 좋네요. 아, 빠졌어요.
슈터가 없어요.
네. 아, 이렇게 되면은, 이런 흐름이면은 DF에 너무 유리하죠, 지금?
네.
빨라지거든요, 지금. 박찬웅 오래 섰는데!
박찬웅 이거 들어가면 끝납니다.
아!
순식간에 지금, 와, 순식간에 지금 11점 차 됐어요.
이야, 박찬웅! 준비 오겠습니다. 네, 박찬웅.
네.
자, 야,
<laughs> 와, 슛이 딱 벤치에서 충전하다 나왔네요. 아, 네.
결과론이다. 잘 보내고 왔다.
그쵸. DFL의 이제 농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자, K전은 폭발성이 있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점수는 상당히 커 보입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상성이 둘 다 안 맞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지?
서로가, 네.
앞선이 막혀버리면 DF 확 죽어버리고, 또 앞선이 터져버리면 K전 확 죽어버리고.
맞아요. 맞아요.
예.
서로가 딱 명확합니다.
네.
자기 농구, 자기들이 자기 농구대로 이제 끌고 가면은 유리한 쪽 딱.
네. 아, 진짜 DFL이 진짜 극단적이네요.
<laughs> 색깔 너무 달라요.
와, 과연 사이다보다 높이 낮은 팀이 있을까 싶었는데 있네요.
네. <laughs>
<laughs> 야, 진짜. 아하. 근데 자기들만 또 짜임새로, 그리고 로테이션 멤버가 약하긴 하지만 좀 잘 버텨요, 또.
그렇죠. 네. 저 솔직히 박창 선수 계속 쉬는 동안, 네.
예, 잘 버텨줬어요.
자, 케이저 지금까지 속공 득점이 거의 없었죠.
아, 없어요. 예.
근데 이거 11점 차라는 점수가 속공 없이는, 네, 힘든데,
힘들어요. 아마추어에서는 세트 상황에서 득점은
여기 근데 정혜민 선수가,
근데 아이솔레이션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네. 오유, 이거,
자, K전은 제가 봤을 때 좁은 맨, 그러니까 맨투맨을 좁은 맨을 쓰면은 좀 재미를 많이 볼 것 같고, 슈터 계열이 없어서, 예.
네. 슛을, 네. 발 맞으면 쏜다가 없어서,
네, 케이저가 이제 세트 상황에서의 수비 짜임새는 상당히 좋습니다, 사실.
네.
근데 이제 속공수라든지 폭발성 있는 선수가 없어서,
그렇죠. 이 득점을 몰아칠 수 있는 선수가 없죠.
네.
신나는 선수가.
근데 잘 말리는 팀은 또 아니죠.
네.
이런 팀들은 수비가 안정적인 팀이어가지고.
맞아요. 딱 그 정말 잔잔한 파도 같은 농구라는 그냥.
네.
자, 열렸어요. 아까부터 슛감 오늘 안 좋아요.
이진영 안 좋아요.
오늘 슛감 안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진영이 슛 걸렸어요. 자, 뭐 봐봐, 서버리잖아요, 여기서.
네. 아, 근데 그 와중에 DF의 백코트 <laughs> 다 들어와 있고요.
근데 DFL은 원래 이걸로 뛰는 팀이니까요.
빠릅니다. 네.
앞선으로 뛰는 팀인데 백코트까지 안 좋으면 의미가 없죠.
네. <laughs> 그렇죠.
찾아야죠. 아, 또 죽은 볼이 나가는데.
터트렸지.
김다운. 야, 김다운이 슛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김다운이 나와서 슛을 쏴야 된다는 게 좀 안타까울 따름인 거예요.
이야.
4번 포지션을 보고 있는데.
밖에서 딱 잡고 쏴주는 선수가 없어서.
네, 조한도.
오, 야, 정말 깔끔했어 혼자.
이야, 본인보다 10cm 큰 선수를 달고.
네, 안 쫄고 그냥 올라가요. 왼쪽 한번 싹 봐주고 오른발 피벗으로.
네. 이거 진짜 좋네요.
아,
아우, 웨이트 보세요.
근데 아쉬워요.
야, 예, 아쉬워. 이거 5대5예요.
네.
불어도 그만 안 불어도 그만인데. 야, 조한동이 진짜 저기 말라 보여도 웨이트가 탄탄합니다.
잘 버텨주고. 아, 근데 저 69번 선수가 그거죠? 김다운 선수였나요?
네.
선수 수비 딱 바뀌었는데 이제 조한동 선수 밖에 빼놓고 그냥 안에 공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 맞아요. 예, 저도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바뀌었는데 굳이 조한동 달고 1대1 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아까 뭐 긍정, 뭐라 그랬죠?
아유!
책에서 뭐 긍정적으로 말하라고 그랬다고 하던데.
네.
네, 부정적이네요.
<laughs> 네, 긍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자. 네.
이 정도면.
자, 박찬웅, 박찬웅, 박찬웅. 그렇죠. 죽여도 되죠. 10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오수근이라는 좋은 리딩 카드가 있기 때문에 지키는 농구도 될 것 같아요.
네, 맘 놓고 이제 네.
이진영이 많이 안 좋네요. 진짜 잘하는 선수였는데.
공이랑 약간 지금 안 친한 느낌이죠. 근데 수비는 기회 잘 잡아주네요.
예.
열렸어요.
야, 아유.
아유, 아쉬워요. 아, 너무 아쉬워요.
아.
다 뚫었는데
자, 오승.
모르겠죠. 어떻게 줄까요? 오, 아,
아우. 자, 센스였는데 너무 이제 그 뭐죠?
네, 패스 페이크.
그
우와, 이거 처음 나온 속공 득점 아닌가요, 거의?
고심하던 수가 악수가 된다.
네.
약간 이런 속공이었고요.
<laughs>
자, 그냥 박찬웅 줬으면 박찬웅 외곽 3점이.
네. 지금 감이 괜찮아 보여서 골대도 괜찮고.
네. 자, 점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지금 44대 36인데 1분 남았나요?
시간이 네, 3분인가요?
잘 안 보여서. 이제는 K전은 그냥 점수차 좁힌다는 마인드로 가야겠죠?
네.
이게 솔직히 K저 지금까지 이제 1쿼터부터 4쿼터까지 보여준 농구로는 이 점수차 빠르게 이게 따라잡기가 쉽지 않아 보여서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팀 이천이 좀 아쉽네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제 팀 이천도 못한 팀은 아닌데 조가 너무 이제 거의 8강, 4강 최소 갈 수 있는 팀 사이에 껴가지고.
그래서 강력한데 네. 운도 확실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조는 딱 본선 1회전 팀들 세 팀 모이지 않았습니까? 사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비슷한 팀들 그냥.
네. 네. 그 다음 경기가 또 아테네 대 괴짜인데.
어우, 재밌겠네요.
네. 네.
봐야죠 또.
분석 좀 해야 되겠네요.
네.
자.
지금 차에 가서 이제 노트를 다 가져오셔가지고.
아, 그럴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니시니까.
네. 네.
<laughs> 네.
뭐 딱 보면 알지. 네, 굳이.
<laughs> 머릿속에 이제.
네. DFL은 유일한 로테이션이 솔직히 송승엽이에요. <laughs> 제 13번에. 근데 키가 181밖에 안 돼요.
네. 다 이 라인업으로 이 소프모어 와서 이렇게 결과를 내는 게, 결과를 아직 이제 진행 중이지만.
와. 네. 우승을 했었죠.
아유, 그렇죠. 네.
DFL이.
그 권민우 선수인가?
네, 근데 그 선수도 사실은 뭐 저희 팀 치면은 이제 정권형급밖에 안 돼서 사이다에.
네. 아, 안 나왔나요?
근데 지금 이 정도 뭐 라인업이 진짜 필요한 선수죠, 사실.
네.
예.
안 나왔나요, 권민우 선수?
예, 안 온 것 같아요.
네. 괜찮았던 걸로 봤는데. 하이라이트 있지 않나요? 미드슛 해방?
네.
아, 네, 이게 점점 이게 서로가 서로한테 적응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DFA에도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외가 3점 슈터가 없어요. 네. 네.
아, 이거 안 쏘니까 어차피 쏘이자.
네. 최명석도 그러니까 슛 패스를 받을 때 무릎을 굽히면서 받아서 바로 쏠 수 있는 슈터가 없는 거죠.
네.
다 서서 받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슈터 계열이 아니란 소리죠, 이제 결론적으로는.
슛 먼저 보는 선수가 없다.
네, 자, 누구죠?
9번 조규영 선수.
이번에 조규영 선수. 조규영, 그러니까 앞선 프론트 셋을 쓰면서 아, 오승훈을 빼네요.
아까
아, 거의 끝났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50초 가량 남았기 때문에 조규영 선수가 아까 오, 목차도 공이 이야,
네. 박찬우. 이야, 박찬우네요.
잘합니다. 조규영 선수가 1쿼터인가 이제 어이없는 턴오버 하나 하고 교체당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사실 여기도 진짜 실수하면 뛸 수 있는 그게 아니어가지고.
네, 그렇죠.
아, 끝났네요.
네, 끝났 10점 차이기 때문에.
네. 더 넣어야죠.
네,
어우, 왜 왼손으로 갔을까요?
one step이죠, one step.
네. 자, 더 계속 해야 돼요.
오오오.
김다운.
최대한 점수 줄이는 게 중요하죠.
네. 김다운.
아, 슛은 조금씩 아쉽습니다. 자, DF도 밀리겠죠.
네.
5초, 4초. 그냥 안 하나요? 안 하겠네요.
이 정도면 좀 안정권이어서 솔직히.
네.
자, 46대 36. 그리고 DFL이 10점 앞서면서 예선 1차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네, 경기.
수고하셨습니다.